오늘은 전 세계에서 난리난 K-방산에 대한 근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현재도 계속 진행 중으로 하루빨리 종전이 되기를 바라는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방산산업에 대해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전쟁 과정에서 전 세계적으로 월등한 줄 알았던 러시아산 무기들의 한계와 무기의 취약성이 드러나면서 수십 년에 걸쳐 만들어진 러시아의 군사강국 이미지와 명성에 큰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시프리에서 발표된 통계자료에 의하면 전 세계 무기 수출에서 러시아의 비중이 이십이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로 육 퍼센트가 줄었다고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 수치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결과가 아직 반영되지 않은 수치이기 때문에 이후로 수치가 발표되면 감소세가 더 확연하게 드러날 전망입니다. 왜냐하면 러시아제 무기 수입의 최대 수입국이었던 인도가 그 수입 비중을 약 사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시켰으며 그 이후로 러시아산 무기에 의존하던 여러 국가들 같은 경우에도 다른 대체 공급원을 찾을 수밖에 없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무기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인정할 만큼 이미 전 세계 무기 시장에서 무기 제작 강국으로 인정을 받고 있고 장비의 높은 품질, 그리고 다른 국가보다 월등히 빠른 납품 속도, 무엇보다도 품질 대비 가격의 가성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방산 수출의 전성기가 열렸다는 평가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아랍에미리트 연합의 천공투 수출을 시작으로 해서 폴란드와 호주의 무기 수출 계약을 맺었으며 사우디아라비아와 같은 여러 국가의 수출 계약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무기 수입 일 위 국가이기 때문에 그 의미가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전 세계에서 갑자기 K-방산에 대한 열풍이 불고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이런 질문을 드리면 어? 무슨 생각? 이렇게 대답하실 분들이 많으신데요. 앞으로는 그러시면 안 됩니다. 부자와 그렇지 않은 사람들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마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삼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에이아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에이아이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에이아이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에이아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에이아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한 가지 종목 유일 로보틱스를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손절은 언제 해야 하는지, 추천 이유들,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께 정확히 알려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자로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천이십오 년 예상 핫 이슈들인데요. 여기 보시는 에이아이 전쟁 복구, 전력난, 감염병 이런 이슈가 올 하반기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뜨거울 거라고 생각이 되는 이슈들입니다. 아직 전쟁 중이지만 전쟁 후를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전력난도 마찬가지고요. 코로나 때 경험해 보셨겠지만 감염병이 확산되면은 이미 늦은 겁니다. 이러한 것들은 평소에 국내외 뉴스는 물론 이슈들에 관심을 갖고 수익과 연결할 수 있도록 한 단계 건너뛴 생각을 하는 연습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처음부터 이렇게 생각을 확장해서 투자를 하는 게 쉽지는 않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조금 막막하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이벤트를 시청자와 함께 백 퍼센트 무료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방법은 지난번하고 똑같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구팔 번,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구팔 번으로 그냥 뉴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보내주시면 오늘 말씀드린 뉴스로 수혜를 받을 기업 중에서 적어도 두 배 이상 상승할 딱 한 종목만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는 전혀 없는데요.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을 하는 친구분이나 아니면 지인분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중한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어떤 뉴스 때문에 이 종목이 두 배 정도 상승할 것 같다, 그렇게 조언을 해주시면 몇십만 원짜리 혹은 몇백만 원짜리 선물을 해주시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고 고마운 선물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 종목이 나도 이번엔 좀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누구라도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라도 상관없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에 자, 이런 식으로 뉴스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때 이분들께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 뉴스의 수혜를 받아 급등 가능한 대장 종목 딱 한 종목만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무료로 종목 받아보시고 난 다음에 단돈 만 원이라도 수익을 직접 내셔서 아, 뉴스가 정말 돈이 되는구나 라는 거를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저한테 수익 내서 고맙다고 사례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이렇게 인사만 해주시는 것도 충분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필요 없고요. 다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제 문자 받아보시고 수익이 나서 기분이 좋으실 거 아니에요. 그 기분 좋은 마음 그대로 제 채널에 다시 한 번만 방문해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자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